충남교육은 그동안 새로운 변화 앞에서 그 변화를 따라잡는 속도 못지않게 방향을 잘 펴는 정책을 펼쳐왔습니다. 방향을 잘못 잡으면 속도는 결국 더 빠른 일탈과, 이탈과 혼란을 가져오기 때문입니다. 교육은 속도보다 방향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에도 충남교육은 교육의 본질과 기본에 충실하며 그 어느 때보다 방향의 상실, 철학의 상실을 경계하면서 한 해를 시작하고자 합니다. 사랑하는 학생 여러분, 존경하는 학부모 여러분, 도민 여러분, 지난해 우린 국가적으로 비상계엄 사태와 대통령 탄핵 소추안 국회 통과를 겪으면서 헌법의 가치와 민주주의의 소중함을 다시금 확인하는 한 해를 보냈습니다. 국가적으로, 아, 교육적으로는 국가 세수 결손이 이 년째 이어지면서 충남교육재정도 구천억 가까이 줄어들었습니다. 이로 인해 역대 최고의 긴축재정, 어, 긴축 운영을 해야 했으며 또한 인구 구조의 변화와 미래교육 수요 증가에 따른 변화의 요구도 거셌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에도 지난해 우리 교육청은 학생 주도성 발현과 미래교육 실행력 강화라는 목표를 세우고 삼만여 교직원이 학생 교육에 최선을 다했습니다. 먼저 이천이십사 년 우리 교육청의 주요 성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로 기초학력 보장과 인공지능 정보교육 활성화를 위해 노력했습니다. 온체험, 온한글, 온생각으로 구성된 디지털 기반 온학력 시스템을 활용하여 학생들의 기초학력을 꼼꼼히 관리했으며 수업 전문가 백이십사 명을 선발하여 지역에서 교사들의 수업 전문성 향상을 지원하였습니다. 또한 열 개 시군의 인공지능교육 체험센터를 설치하여 학생들의 캠프 활동, 교원 연수, 지역 주민 개방 등을 통해서 충남형 인공지능교육 활성화에 주력했습니다. 둘째로 무상교육 확대와 교육복지 완성에도 노력했습니다. 모두 아시는 바와 같이 우리 교육청은 이천십구 년에 전국에서 최초로 유치원부터 고등학교까지 무상교육을 도입하였습니다. 그리고 지난해에는 무상교육 범위를 확대하는 차원에서 사백오십 개 공사립 유치원에 놀이지원 자원봉사자를 배치하고 초중고 모든 학생들에게는 수학여행비를 지원하였습니다. 아울러 초중고 신입생들에게는 입학준비금을 지원하였습니다. 또한 사백이십이 개 초등학교를 대상으로 늘봄학교를 안정적으로 운영하였습니다.
이러한 성과로 교육부가 선정한 늘봄학교 우수사례 서른다섯 건 중에 충남교육청이 여덟 건이 선정되는 등 늘봄학교 운영의 모범 사례를 전국에 전파하였습니다. 특히 일형 당뇨 학생 맞춤형 지원을 강화하였습니다. 초등학교 일, 삼 학년 일형 당뇨, 어, 학생이 재학하는 학교에 보건교사를 배치하고 혈당 관리 기기 구입 등 의료비 지원 체계를 구축하여 일형 당뇨 학생들의 학습권과 건강권을 보장하는 데 힘썼습니다. 셋째로, 맞춤형 다문화 교육을 통해 이주배경 학생 지원에 힘썼습니다. 충남은 이주배경 학생 비율이 전국에서 두 번째로 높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응하여 지난해 스물다섯 개 학교에서 사백사십 개의 한국어 학급을 운영하고 백육십일 개 교에 다국어 소리펜을 활용한 한국어 교재를 보급하면서 이주배경 학생들의 맞춤형 학습을 지원하였습니다. 또한 지난해 우즈베키스탄과 교사 교류 사업을 통해 우즈베키스탄 현직 교사 네 명을 중앙아시아 이주배경 학생 밀집학교에 배치하여 이주배경 학생들의 학교 생활과 수업을 지원하였고, 충남 교사 네 명도 현재 우즈베키스탄에 파견하여 한국어 수업과 아이티 교육, 한국문화 전파를 위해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넷째로, 혁신적 환경 조성과 학교 신설을 위해 노력하였습니다. 미래형 학교 전환을 위한 공간구조 재구조와 구십팔 개 교 완료, 공주, 보령, 계룡, 부여, 서천의 학교 복합시설 구축 사업비 천삼백칠십팔억 원을 확보하여 혁신적인 학교 공간 조성 사업을 펼쳤고, 아산 산동초, 신창중, 당진 수청초, 수청중, 홍성의 홍북초 등 다섯 개 학교를 신설하여 과밀학급 개선에도 노력하였습니다. 이러한 노력의 결과로 우리 교육청은 지난해 교육감 공약이행 평가에서 삼 년 연속 최고 등급, 전국 시도교육청 평가 최우수 교육청, 감사원의 감사활동 평가 삼 년 연속 A등급, 지방교육재정 분석 우수교육청 선정 등을 달성하였습니다.